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윤시원입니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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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우리 그 뷰사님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오래간만이에요.
아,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오래간만이요.
저는 지금 다시 좀 <laughs> 이직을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네.
아,
뮤지컬이요?
정신이 없네요.
이직! 전 맞출 수 있습니다.
뭐죠? 어, 뭐죠?
지금 다니는 회사에 불만이 생기신 것 같아요. 안 맞는 것 같아요.
아!
왜냐하면 저번 주까지 목소리가 안 좋으시거든요.
아니, 아닙니다, 형님.
아, 왜 안 좋았지? 뭐죠?
저는 압니다. 새로운 직업, 괴담 프로파일러가 되기 위한 첫 오늘 결정하신 겁니다.
아, 계란 프로파일.
직장 때려치우고 내가 대한민국 새로운 직업 만들겠다.
내가 괴담 사갈게!
내가 괴담사다.
상금 못하면 어떻게 해요, 그럼?
뭐 쪽박 차야지.
다 떼는 거죠. 예.
쪽박 차는 거지.
<laughs> 다시 가는 거죠. 예.
에, 뭐, 뭐, 멜 수 있나.
에, 음,
뭐. 네, 그러면 어디로 또 이사 가세요?
아, 그런 거는 아니고요. 그 빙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좀 저랑 안 맞는다고 생각이 들어서 네, 빠르게 옮기기 위해서 지금 아, 사실 좀 내정돼 있는 곳은 있어요.
어,
오,
근데 다른 곳도 좀 알아본다고 열심히 다 좀 발품을 다시 팔고 있습니다.
어, 능력이 있는 거지, 이직을 한다는 건.
아, 스카우트인 줄 알았습니다, 형님.
어, 스카우트인 줄 알았는데.
내정돼 있는 곳도 있다고 하니까, 예.
예.
내정 간섭이죠. 저희가 내정된 곳까지 이렇게 뭐라고 얘기할 순 없으니까.
예. 그쵸.
네. 우리 제보자님은 이직하시면 조금 행복하실 것 같아요?
어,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내정이 돼 있는 곳이 강남역 쪽인데 제가 살고 있는 곳이 강남에서 많이 안 떨어져 있거든요.
오.
그런데 이전에 다니던 곳이 구로다 보니까 너무 먼 거예요.
오.
아, 구로 멀지. 강남에서 구로 멉니다.
아.
힘들었어요.
구로세요? 음.
아니요, 아니요. 구로는 아니고 이직을 하기 전에 원래 다녔던 회사는 구로에
약간
음.
있었고
강남 느낌 난다.
아,
네.
목소리에서.
구로시구나.
그러시구나.
이. 아, 예.
약간 디올 좋아할 것 같고, 약간 좀 그
예.
하나도 없어요.
강남.
형님, 형님 목소리에서 크리스찬 디올 느낌 상 나긴 납니다.
에, 목소리에서 디올 냄새 나네.
예. 디올 냄새 나는 사람입니다, 목소리가.
음, 크리스찬 디올 쓰리?
예, 예, 예.
가지고 있는 명품이 하나도 없는데.
크디, 크디. 아니면 펜디 느낌 싹 나.
어, 명품이 없으세요?
네, 명품을 제가 안 사요.
본, 본인 목소리가 명품이에요.
와, voice of 명품.
예, 본인 보이스가 명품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우리 뷰사님은 잘 되실 거예요. 네,
아, 그럼요.
네.
목소리에 힘이 있어요.
맞습니다.
네, 그 힘 기세가 확실히 사람을 끌어당기는 매력이거든요.
사람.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근데 있어요. 이분은 이거를 지금 쓸 수 있는 방법을 모르는 거지, 이거를 쓸 줄만 알면 이분 사업하셔도 괜찮게 되지 않을까.
근데 저는 사업을 하면 안 되는 사주래요.
괴담사라는
아, 사주는 없습니다.
그런 사주가 어딨어요. 예.
사업하면 쫄딱 망한대요.
에이.
그런 사주가 어딨어. 아니 근데 방송 너무 좋죠.
방송할까 봐요.
근데 그 방송이라는 게 저는 추천해주고 싶은 이유가 뭐냐면은 요즘은 목소리로 먹고 살 수 있어요.
네. 아, 맞죠.
스푼?
어, 스푼 느낌 살.
아, 아니야. 거기 수수료 너무 세고요. 버튜버.
아, 괜찮다. 버튜버.
버튜버 어때요?
네?
아니 근데 연, 그 연기를 잘하실 것 같아요.
버튜버도 느낌 있습니다. 아, 버튜. 버튜버.
그 버튜버는 약간의 좀 그런 게 있잖아요.
어. 아, 맞아요, 형님.
그 나만의 캐릭터에 대한 연극을 하잖아요.
네, 컨셉.
예, 컨셉.
음.
음, 그 캐릭터를 연구해가지고.
예. 약간 좀 그런 감성 아니세요?
근데 저는 약간 성우를 하려고 하기는 했었어요.
어, 근데
어,
어, 느낌 있다.
괜찮으신 것 같은데?
성우.
성우 느낌 있다.
네.
네. 되게 특이하게 어, 너는 사투리가 티가 많이 안 나 라고 하기도 했었고, 그리고 아마추어로 했던 적도 있고요.
어.
그래서 성우를 해볼까 생각을 했었는데 약간 현실의 벽에 부딪혔죠.
네. 오. 그래요. 우리 이번 주 들려주실 이야기는 어떤 내용에 대한 이야기죠? 음.
좌부동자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응?
에?
좌부동자가 뭐죠?
아, 뭐예요?
좌부동자는 일본어로 자시키와라시라고 해서 내용에서도 설명을 해드릴 건데 일종의 정령이에요.
오.
어.
집을 지켜주는 정령에 관련된.
아, 나 알아. 나 지옥선생 누베에서 봤어.
정령.
일본은 근데 다 정령 그거 하지 않나요?
어, 있어. 어.
형님, 그럼 정령이 다른 걸로 수호신 같은 것도 되는 건가요?
아이, 정령은 원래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일본 쪽은 좀 틀리지만 정령은 사실은요, <clears throat> 카테고리 자체가 요괴예요.
네. 네네네. 네. 아.
예, 카테고리 자체는 그래요. 왜냐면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혼 플러스잖아요, 정령은.
오. 네.
네네네.
예, 여기는 이제 집을 지켜주는 거니까 이제 집인형 플러스 혼이겠네요. 그죠? 어, 예.
어, 신에 조금 가까운 이미지인 정령이긴 해요.
네, 그죠. 그죠, 그죠.
음, 음, 신에 가깝구나.
근데 그 뭐지, 일본은 신격화를 시켰을 뿐이지, 어, 신에 대한 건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도깨비가 우리나라에서 신인 것처럼 저쪽도 그 인형이나 뭐 집을 지켜주는 수호신 개념으로 이렇게 어, 하긴 하는데 요괴과입니다. 네.
어.
일본엔 신이 진짜 많던데.
맞아요.
그렇죠.
네.
뭐 우리도 많아요. 그 일본은 우상화 시켜놓은 게 너무 많은데 그거를 잘 보존했어요. 우리나라는 일제강점기 시대 때 그런 문서랑 책들을 다 불태워가지고 남아있는 게 없는 것 뿐이지, 우리가 전설의 고향 그거 하셨던 그때 감독님이셨던 작가 분이랑 해가지고 제가 그 들은 얘기가 있는데, 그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은 그분들도 자료랑 다 뒤져봤는데 없더래요.
아. 어.
음.
그래서 왜 없나 했더니 일제강점기 때 그런 것들을 안 뿌리려고 다 태웠는데,
아이고.
아.
그래서 전설의 고향 이야기가 어떻게 나온 거냐면은 그 동네 가가지고 할머니 할아버지들한테 다 듣고 그걸 다 적은 거래요.
네.
전국 발품을 다 모아가지고.
어, 대단하시다.
와.
예.
대단하시다.
그래서 지금 그게 고, 보존이 돼 있는 거예요. 진짜 대단하신
진짜
와, 완전 레전드,
분들이죠. 예.
대단하시다.
레전드네.
근데 일본은 그게 보존돼 있잖아요. 그게
아, 예, 예.
네.
잘 내려오는 겁니다, 사실.
그거 아니었으면 우리나라도 더 그걸
장난
그죠, 그죠, 그죠,
다
아니죠.
그죠. 예. 재미가 없어요. 이게 역사가 없는 나라를 만들려고 했던 거니까.
아, 진짜.
예.
맞아. 우리나라가 진짜 더 많았을 거야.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그런 이런 백기야행이라고 하잖아요.
네,
이런
네네.
백기야행.
요괴들의 이야기들 이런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발전을 해서 이게 그림으로도 남겨지고 하면서 만화로 발전을
맞아.
맞아요. 예.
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재밌게 봤어.
그래서 네네 이런 기록에 관련된 게 참 중요하구나 <laughs> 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진짜. 진짜 우리, 우리나라 그 독립운동가 분들부터 해가지고 되게 훌륭하신 분들께서 이런 자그마한 것 하나, 하나라도 우리 민족을 위해서 지키려고 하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진짜 우리는 이런 자그마한 것 지금 지켜져 있는 것들만이라도 이렇게 지켜주셔서 정말 감사해야 됩니다. 지금 좋습니다. 그 이번 주 그 좌불동사 아니 <laughs>
자불동자.
좌부동자입니다. 좌.
좌부동자 이야기 한번 저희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되셨으면 바로 시작해주세요. 큐 액션.
액션.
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야기도 일본인 괴담분에게 들은 이야기고요. 일본 괴담사분의 친하셨던 작가님의 사연이라고 해요. 근데 이 괴담사님이 괴담사로 전향을 하시기 전에는 작가 일을 하셨던 적이 있어가지고 친한 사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이 제보자님의 어머님은 젊으실 적에 가족분들의 극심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아버지와 결혼을 하기 위해서 야반도주를 하셨다고 합니다. 당시 시골에서 제법 큰 땅과 공장을 가지고 있었던 부잣집의 외동딸이었었던 탓에 정략 결혼 대상자도 있었지만 마을에 흘러들어온 웬 청년하고 눈이 맞아서 도시로 도망을 가셨다고 해요. 그런데 이 아버지라는 사람은 돈을 목적으로 어머니와 결혼을 하려고 했던 건지 막상 도시로 도망치고 난 뒤에는 이제 친정에서 금전적으로 도움을 주지 않으니까 그때부터 가정폭력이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이제 슬하의 제보자님하고 제보자님의 여동생이 태어난 데다가 아버지의 폭력으로 인해서 어머니께서 두 번이나 유산을 하셨대요. 그런데도 가정폭력은 멈추지 않았고 뭐 아버지는 완전히 한량이셨던 거죠. 제대로 된 일도 안 하시고 일평생을 놀고 먹다시피 하셨다고 해요. 그렇게 어머님도 상처가 많으시고 제보자분하고 이제 동생분도 상처가 많으시다 보니까 성인이 되자마자 각자 집을 나가서 살게 됐고 여동생이 일찍 결혼을 했는데 남편분도 이제 고하셨대요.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에는 결혼을 하면은 여자가 남자의 성으로 옮기거든요. 그런데 남편분이 오히려 여동생분으로 성을 옮기신 거죠. 그래서 대릴사위로 사셨대요. 그렇게 결혼을 하고 난 이후에 여동생이 어머니를 모시고 이제 살겠다면서 어머니를 데리고 나가는 바람에 아버지가 혼자가 되셨는데 혼자 남겨지신 아버지께서 인생의 업보가 쌓이신 건지 아니면 그렇게 좋아하시던 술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간경화가 왔고 부인도 자식도 모두 등을 돌리는 바람에 혼자서 쓸쓸히 생을 마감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족 모두에게 연락이 왔지만 그 누구도 아버지의 뒷마무리를 받아주지 않아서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제보자님이 딸 된 도리로서 이거는 해줘야지라고 생각을 하고 장례랑 아버지를 모실 절을 수소문을 해서 절에 맡기고 두 번 다시는 찾아가지 않으셨다고 해요. 그렇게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난 뒤에 마음이 조금 진정이 되신 건지 어머니께서는 여동생분과 사위의 권유에도 자신은 이제 돌아가야 되겠다면서 고향집으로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친정으로 가봤더니 그 많던 땅과 공장은 다 팔아버리고 난 뒤였고 낡고 오래된 목조주택 하나만 부모님께서 소유하시고 거기서 사시는 중이셨대요. 그래도 부모님이 그래도 딸이라고 오랜만에 와서 얼굴을 보여주니까 너무너무 반갑게 맞이해 주시면서 오랜만에 가족이 재회를 했고 부모님이랑 같이 이렇게 지내시게 되셨다 해요. 이제 제보자님도 처음에는 어머니의 사연을 알고 있기 때문에 고향으로 돌아가도 괜찮을까, 엄마 나랑 같이 살자 이렇게 했지만 그런 고민이 무색할 정도로 부모님은 어머니를 너무 반겨주셨던 거죠. 그래서 제보자님과 제보자의 여동생분의 이제 남편분이랑 다 같이 이제 친정집으로 내려가서 같이 인사도 드리고 처음으로 이렇게 다 같이 모여있는 이런 가족애를 느낄 수 있었다고 해요. 그렇게 어머니께서 친정으로 내려가신 뒤 제법 시간이 흘렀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느 날 어머님과 통화를 이렇게 하는데 갑자기 어머니께서 집에 좌부동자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셨대요. 네, 좌부동자는 이런 식으로 일본에서는 가택신으로 불리우는 존재로 보통은 이런 어린아이의 모습을 한 정령이에요. 그런 존재를 어머니께서 보셨다는 이야기에 흥미가 생긴 제보자가 어떻게 봤냐고 물어본 거죠. 왜냐하면 이 좌부동자는 보통 어린아이의 모습을 하고 있고 이런 기모노를 입고 아이의 눈에만 보이는 그런 이미지가 강한 정령이에요. 그래서 어머니한테 어떻게 봤냐고 물어보니까 한밤중에 주방에서 소란스러운 소리가 나서 나가보니까 붉은색 후리소대를 입은 여자아이가 냉장고 문을 열고 옆에 앉아서는 냉장고 안에 있는 음식을 막 꺼내서 개걸스럽게 먹고 있더래요.
놀라서 막 비명을 지르니까 아이가 후다닥 사라졌고 그 다음날 아침에 주방에 가보니까 냉장고 문은 열린 상태였고 음식도 누가 먹다 남긴 것처럼 널브러져 있었다고 해요. 그 이외에도 밤중에 누가 집을 돌아다니는 소리를 듣거나 물건이 없어지는 등의 소란이 일어나서 처음에는 도둑이라도 든 줄 알고 경찰에 신고를 했지만 조사를 해봐도 타인의 침입 흔적이 전혀 없고 없어진 물건들도 결국에는 집안의 다른 곳에 있었고 그래서 가족들 외에는 어떤 사람의 흔적도 보이지가 않으니까 결국에는 좀 조사가 흐지부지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어머님의 눈에만 보이는 것으로 봐서 이 집에 오랫동안 없었던 자신에 대해 좌부동자가 화가 나서 겁을 주려고 그렇게 하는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셨다고 합니다. 제보자가 어머니의 이야기를 듣자 하니까 이 어머니의 상황이 별로 좋지가 않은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결국 고향집으로 내려가서 며칠 같이 생활하는 걸로 하고 프리랜서로 이제 하시던 작가 일을 잠시 중단을 하고 고향집으로 이제 내려가신 거죠. 그래서 고향집으로 내려가 보니까 조부모님이 그렇게 어머니를 극진하게 보살펴 주시는데도 그 좌부동자라는 존재에 대한 스트레스 때문인지 어머님은 살도 좀 빠져 계시고 안색도 너무 많이 안 좋아 보이더래요. 그래서 너무 걱정이 되니까 우리 병원 한번 가보자라고 했지만 완강하게 거부를 하셔가지고 결국에는 어머니의 간호 아닌 간호를 집에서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제보자님이 며칠을 지내봤지만 어머니가 말하던 그 존재에 대한 느낌은 전혀 받을 수가 없었대요. 그런데 밤중에 계속 복도를 뛰어다니고 자고 있는 자기 옆에 와서 이렇게 괴롭히는 그 존재 때문에 밤에 한숨도 못 잤다라고 말하시는 어머니의 눈밑이 이렇게 시커매서 이걸 보고 있자니까 도저히 거짓말이 아닌 것 같아서 제보자님의 걱정이 더욱 깊어진 거죠. 그래서 아, 뭔지는 몰라도 진짜 가만 안 둘 거라고, 아니 왜 사람을 자꾸 괴롭혀 이렇게 제보자님이 이렇게 화를 내니까 어머님께서 웃으시면서 아휴, 혼내는 거겠지, 내가 불효했으니까 하고 약간 좀 씁쓸하게 웃으셨고, 그래도 제보자님이 계속 성을 내면서 아, 모르겠고 나한테 오라 그래, 왜 엄마를 괴롭히고 그래? 이러면서 어머님한테 이렇게 힘이 되어주려고 되려 그런 말을 좀 했다고 그래요. 이제 조부모님께서는 예전부터 생활하시던 안방에서 주무시고 어머님은 이 층의 작은 방, 그리고 제보자님은 손님용 방에서 따로 주무셨는데 그날 어머님께서 웬일로 좀 아, 일찍 자야겠다 하고 들어가시고 조부모님도 원래 주무시는 시간이 빠르시니까 들어가시고 온 가족이 좀 잠들었을 때 자기는 좀 남은 일을 하고 어, 이렇게 좀 피곤하지 해서 일찍 잠이 든 거예요. 그런데 어디선가 틱, 틱 하는 소리가 들려왔다고 합니다. 신경을 건드리는 이 소리 때문에 눈이 떠졌대요.
그래서 눈을 떠서 막 잠들었었으니까 정신이 없어서 눈을 깜빡깜빡하면서 감각을 찾아가려고 하고 있는데 그 틱, 틱 하는 소리가 다시 귀에 들려왔다고 해요. 자세히 들어보니까 마른 방바닥에 물이 이렇게 한 방울씩 똑똑 떨어지는 소리였다고 합니다. 고개를 들어서 이게 무슨 소리지 하고 주위를 두리번거리고 손을 짚고 이렇게 일어나려고 하는데 손바닥에 뭔가 축축한 것이 느껴졌다고 해요. 그리고 그 짚은 손등 위로 다시 틱, 틱 떨어지는 물방울, 그리고 천천히 고개를 들어 바라보니까 낯선 여자아이가 자신의 옆에서 고개를 떨군 채로 무릎을 꿇고 앉아 있었고 그 물은 여자아이 입에서 떨어지고 있었다고 해요. 근데 그 이미지가 이렇게 생긴 여자아이였대요. 그래서 너무 놀라서 막 소리를 지르면서 자리에서 일어나가지고 벽 쪽에 붙어서 이렇게 공포 어린 시선으로 여자아이를 보고 있었는데 그 여자아이가 점점 고개를 올려서 몸을 일으켰대요. 제보자님이 극도의 공포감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막 온몸을 덜덜 떨고 있었는데 그 여자아이가 자기한테 뛰어들었고 그대로 정신을 잃고 말았다고 합니다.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이미 아침 해가 뜬 시간이었어요. 서둘러서 아래층으로 뛰어내려가니까 간만에 너무 개운한 얼굴을 한 어머님이 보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잘 잤어? 난, 나 오래, 오랜만에 너무너무 잘 잤어. 이러면서 얘기를 하는 어머님의 말에 다행이라고 안심은 했지만 아무래도 그 존재가 정말로 자신에게 온 것 같았다는 말은 차마 할 수가 없었대요. 그리고 그날을 기점으로 일명 좌부동자라고 하는 존재는 자신을 타깃으로 찾아오는 것 같다라고 했대요. 자고 있다가 시선이 느껴져서 눈을 뜨면 자신의 머리맡에 무릎을 꿇고 앉아서는 긴 생머리 사이로 자신과 눈을 마주치고 있고 마치 놀자고 하는 것처럼 아주 옛날에 동요 같은 거를 부르면서 자신한테 다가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신도 매일 밤 시달리기를 반복하고 점점 건강 상태가 좋아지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참지 못하고 어머님과 조부모님에게 이 사실을 털어놨다고 해요. 어머님은 이 집에서 지내는 건 좀 좋지 않을 것 같다는 판단을 하셨고 제보자님한테 원래 살던 집으로 돌아가라고 하셨다고 합니다.
제보자님도 어머님의 상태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조부모님 집을 떠나는 게 너무너무 괴로웠지만 계속 이 집에 있다가는 자신한테 무슨 일이 일어날 건지 뻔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자기부터 살고 봐야 되겠다는 이기적인 마음이 들어서 결국 조부모님 댁을 떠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당연한 수순인 건지 자신이 집을 떠난 이후 그 존재는 다시 어머니를 괴롭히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매일매일 연락을 할 때마다 이 어머님의 고통 섞인 이야기를 듣고 있자니 너무 마음이 아팠지만 그렇다고 자신이 무언가를 해줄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자기는 조부모님 집을 떠난 이후로 그 이상한 여자의 모습은 보지도 못했던 데다가 자기의 건강 상태도 금방 회복되었기 때문에 자기가 돌아가는 선택지가 또 옳지는 않았다고 생각을 했대요. 그러던 어느 날 여동생이 너무 좋은 소식을 알려준 거예요. 임신을 했다고 알려준 거예요. 그래서 이 사실을 알리기 위해서 조부모님 댁에 가고자 했고, 아, 동생에게는 그런데 지금까지 있었던 일을 알려주지 않았었기 때문에 동생이 가는 걸 무척이나 걱정이 되었다고 해요. 그렇다고 지금 이제 와서 사실은 이런 일이 있었다라고 뭐 일을 말을 해주려니 왜 자기한테 말을 안 해줬냐면서 화를 낼 게 뻔했기 때문에 또 알리기가 힘들었던 거죠. 그리고 여동생한테 가서 또 이렇게 임신도 했는데 몸도 힘드니까 그날 바로 인사만 드리고 그냥 올라와라 라고 단단히 타일렀고 동생도 그렇게 하겠다고 말했지만 사정이 생겼는지 자고 가게 됐다면서 연락을 해줬대요. 그러면서 아, 지금 아무 일도 없어. 너무 걱정하지 마. 이러면서 연락을 했대요. 동생이 그렇게 밝고 명랑한 목소리를 듣고 있으니까 그래 다행이다 하고 안심이 돼서 그러면 내일 아침 되자마자 바로 올라가 하고 전화를 끊었어요. 그런데 다음날 아침에 들려온 연락이 매우 충격적이었습니다. 밤새 여동생이 소리를 지르면서 온 집을 뛰어다니거나 기어다니고 조부모님과 어머니에게 나한테 왜 그랬어! 하고 소리를 지르면서 마치 다른 사람인 것처럼 굴었다고 해요. 밤새도록 온 가족이 들러붙어서 여동생을 붙잡아 두느라고 정신이 없었고 여동생이 조금 진정해서 잠이 들어서 다들 이렇게 지쳐서 잠이 들은 거죠. 그리고 아침에 눈을 떴는데 여동생은 집을 나가 사라져 있었다고 합니다. 급하게 경찰에 신고를 하고 제보자도 이제 빠르게 고향집으로 내려간 거죠. 그렇게 다 같이 온 가족이 찾기 시작했지만 결국 여동생을 찾을 수가 없었대요. 어머님은 여동생을 찾기 위해서 영능력자에게도 도움을 요청을 하셨대요. 그런데 모든 영능력자가 어머니에게 동생을 찾지 말라고 하셨다고 합니다. 이미 떠났으니 찾지 말라고. 그리고 어디로 떠났는지 몇 번이고 물어보았지만 그 누구도 알려주지 않았다고 해요.
좌부동자는 가택신으로서 집안의 흥망성쇠를 관장한다고 합니다. 좌부동자가 집을 떠나면 그 이후에는 서서히 집이 망하고 온 가족에게 불행이 찾아온다고 해요. 그 여동생을 데리고 나간 것이 정말 좌부동자였던 것인지 마치 불행이 시작인 것처럼 할아버지께서 갑작스럽게 돌아가시게 됐습니다. 조모님께서도 급병을 얻어서 병원에 입원을 하셨지만 손쓸 틈도 없이 돌아가셨고요. 와이프의 실종 이후에는 매제도 정신을 놓았고 와이프처럼 실종이 되어서 현재까지 찾지 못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제보자님은 어머니를 모시고 도시로 떠나려고 했지만 여동생이 돌아올지도 모른다는 일말의 희망을 품고 계신 것인지 끝끝내 그 집을 떠나지 않으려고 하셨고 괜찮으니까 또 돌아가 봐 라는 어머니의 말에 너무 이기적이긴 했지만 그 집이 너무나 무섭고 두려웠던 제보자가 서둘러 다시 집으로 돌아왔다고 해요. 그리고 한 달도 되지 않아 어머님과 연락이 닿지 않아서 너무너무 무섭고 걱정되는 마음에 두려움을 무릅쓰고 고향집에 찾아갔지만 어머님께서는 집안 기둥에 목을 맨 채 발견되셨다고 합니다. 제보자님은 그 흉물 같은 집을 서둘러 철거하셨다고 해요. 정말 좌부동자가 없어진 것이라면 그 집은 없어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셨다고 해요. 그리고 그 이후 제보자님께도 힘들었던 일을 다 딛고 일어날 만큼 정말 좋은 사람을 찾아 결혼을 하셨다고 합니다. 혼자가 돼서 쓸쓸하고 괴로웠던 과거를 다 감싸 안고 사랑해주는 그런 좋은 사람. 그리고 결혼한 지 일 년도 되지 않아 금방 아이를 가졌고 너무나 행복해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피로 이어져 있는 탓일까요? 배가 불러오는 만큼 그 고향집의 여자아이가 자신의 곁에 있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이 너무 강하게 든다고 했습니다. 좌부동자가 자신들을 용서하지 못할 만큼 큰 죄를 지어 모든 핏줄을 끊어내려고 하는 것이라면 부디 용서를 해주기를 바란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용서받지 못한 것인지 제보자분은 유산을 하게 되셨고 괴담사분이 그 제보자분을 마지막으로 보게 된 것이 그분의 장례식장이라고 합니다. 온 가족을 몰살시키고 새로이 태어날 생명까지 끌고 간 그 존재의 정체는 무엇인지, 그리고 정말 좌부동자였다면 핏줄로 이어진 모든 사람을 죽일 정도로 그 가족들이 큰 죄를 지었던 것인지 정말 궁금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음.
와.
비극이네, 비극.
네.
비극이죠.
네.
다 죽었네요.
그 괴담사분이 말씀하셨는데 좌부동자가 절대 아닐 거라고 하셨어요.
아예 그냥 싹 다 죽은 거죠.
아, 그 귀신은?
음.
네.
아이고.
그러면은 그 좌부동자라고 생각했던 그 귀신 있잖아요. 그럼 자부동자인 줄 착각을 한 거 그럼 다른 엄한 게 있던 건가요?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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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아니, 이거 더 무섭게 하려고 이렇게 셋이서, 이렇게 세 명이서 했는데 너무 잘 어울려서
어.
<laughs> 그게 아니고 손, 손 올린 것까지 똑같아가지고 자세가.
저희 지금 빵 터져가지고. 음, 그니까. 어, 진짜 뭐까지 세팅.
예쁘시더라고요.
네?
왜요?
사연을 읽는데.
와, 근데 몰입 잘 하신다.
네.
읽, 읽으면 나는 사실 좀 움찔할 것 같은데 아랑곳하지 않으시더라.
아니, 저희가
아랑곳하면 안 되죠.
와, 프로다 프로.
흠칫은 하셨을 것 같은데. 어.
이게 원본인데 작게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 키우는 게 맞을까 하다가 이렇게 놔뒀는데 <laughs> 너무 웃겨가지고 아이씨, 이거 사진 보여주세요 할 때 생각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맞아. 사이즈가 딱 맞았어.
네.
아, 사진 너무 무섭게 생겼다, 저 그림.
<clears throat>
자부동자.
예.
어렵다.
그 좌불안석할 때 그 좌 맞아요.
오,
앉을 때 좌.
네. 이게 한자를 그대로 읽어서 좌부동자인 거거든요.
음.
동자는 아이고, 아이일 거고.
좋습니다. 아무튼 우리 뷰세님께서 이번 주 사연 얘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진짜 다음 주 저희 얘네들 코뼈를 그냥 부셔버립시다 그냥.
진짜로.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아무튼 또 오늘 사연 얘기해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